안녕하세요. 몰독이들 몰랑채널이에요. 오늘은 소개하지 말고 바로 시작해볼게요. 몰랑 아홉 시 뉴스입니다. 한양 기자입니다. 이번 속보는 저기요, 나가주실래요? 응? 방해가 되잖아요. 아, 이번에는 새로운 몰랑이들을 소개해보려 해요. 아, 나도 같이 기자하기로 했잖아. 아, 나 혼자 할게, 언니. 아! 잘 마무리되었고요. 속보입니다. 몰랑 채널에 새로운 몰랑이가 등장하게 되었어요. 그 몰랑이들 만나러 가볼게요. 아, 몰랑이들의 기숙사에 들어왔습니다. 그 새로운 몰랑이들의 방은 이곳입니다. 어, 새로운 몰랑이들 여기 두 마리가 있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설희. 저는 설이라고 해요. 이들의 정체는 귀염뽀짝 백설기 모양의 몰랑이. 등 뒤에는 더, 더더복작한 하트로 꾸며져 있음. 짜라란. 그럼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저가 첫째고,
저는 둘째예요.
음, 제가 몇 분 더 일찍 태어났어요. <laughs> 설이야, 가만히 있어. 얘가 센터 할 거야. 히. 응? 안 돼. 히읗.
나도.
아, 뒤로 물러서 주심. 음, 안녕. <laughs> 빼꼼. 아, 아, 뒤, 뒤로 가주세요. 흑, 스. 자, 그럼 잘 기다려 주세요. 저, 저희는 오월 이일 날에 태어났어요. 근데 방송을 이제 찍게 된 이유는 다른 영상들이 있어가지고 저희 나중으로 촬영이 미뤄져서 한 달 늦게 찍게 됐어요. 유유유. 그래도 지금이라도 촬영해서 좋죠. 냉, 히읗. 앞으로의 저의 활약 기대해주세요. 대헷. 그리고 좋아하는 음식도 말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는 떡 좋아해요. 특히 백설기. 저랑 통하시군요. 저는 한식들을 모두 좋아해요. 웬만한 우리의 한국 전통 음식들은 제가 다 사랑하는, 특히 약과 같은 거 사랑해. 히읗.
오, 약과. 약과는 아직 안 먹어봤는데 나중에 주실 수 있습니까? 네. 나중에 제 방에 놀러 오시면은 제가 잔뜩 드리죠. 얼마 전에 한 박스 샀어요. 네? 드드드드드드드드드. 많이 있어요. 많이 많이 가져가세요. 그 맛도 알아야 돼요. 약과의 그 맛. 아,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면은 다음 질문은 뭘로 해볼까요? 잠시 카메라 가릴게요. 우린 뭐라 누이 마지막 엔딩 요정. 하. 뭐지 저 언니는? 저도 기다려. 아까 같이 하기로 했잖아요. 내가 분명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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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멀리 던졌는데 언제 또 온 거임? 음, 나도 같이. 나, 나도 같이 하자, 방송. 유. 저 언니 재밌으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하. 알겠어. 그리고 그 다음도 더 소개해주세요. 음, 저는요, 선이랑 같이 새로운 떡집을 만드는 게 꿈이에요. 히읗. 맞아요. 그리고 저는요, 그, 전래동화만 읽는 게 제일 재밌어요. 전래동화? 나랑 통하는구나. 전래동화 재밌어요. 히읗. 응? 요리책이 제일 재밌지 않나? 응? 의문. 응? 아닌데. 전래동화가 제일 재밌는데. 어, <laughs> 내 얼굴이 구겨졌네.
떡집이 제일 재밌는데.
떡책이 있었어?
몰라.
뭘로?
나 떡,
아, 떡책 내가 어제 만들어줬잖아.
아, 그러네.
히읗. 크크크크. 잠시 까먹은.
나 떡, 나 떡집 벌어서, 나 떡집 만들어서 돈 벌 거야. 히.
돈 벌 생각을 벌써 한다고? 태, 나, 세상에 나온 지 한 달밖에 안 된 어린 녀석 맞습니다. 아무튼 돈 버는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는 그만하고 이제 애들이 처음으로 세상에 나왔던 거니까 뭐 선물 같은 거 주는 건 없나?
없음.
응, 없어. 음, 왜 없어? 나 때도 없었어. 그렇긴 맞아. 근데 나 땐 더 없었어. 나는 몰랑채널 생기기 전부터 나 왔었던 애거든 있었던 애. 몰랑채널 없었을 때부터도 있었던 애야. 그걸로 치면 도너츠 오빠가 제일 오래됐지. 아, 이런 사담은 나중에 하고 본업으로 돌아가자.
나도 몰랑채널 생기기 전에.
넌 나가, 문코코. 문코코 갑자기 경기장 난입. 아, 갑자기 문코코는 왜 들어오고 경기장 난입, 아니 동영상 난입하고 진짜. 한양 언니 왜 또 불러들어서 이상한 얘기만 하고 있어. 소, 자기소개하는 프로그램인데, 아우 진짜. 이번엔 문꿀랑 난입.
와, 팝콘! 와, 영화. 재밌.
팝콘 각이다. 히읗. 팝콘 각은 무슨 팝콘 각. 문꿀랑 언니 나가.
싫어.
응, 싫어. 메론메론. 저는 왜 또 들어온 거야? 내 영상, 내 첫 방송, 빼!
음, 얄미워.
노려보는 중. 노려보는 것도 귀엽게 생긴 이 둘.
우쭐우쭐.
우쭐, 우쭐. 그만 흐르고. 드르르르르. 동생인데도 왜 무섭지? 그만 흐르고. 설레는 키 차이. 히읗. 드르르르. 그만 흐르 히드. 얼른 방송에서 나가.
죄송합니다.
<laughs> 이제 갔어. 언니 왠지 카리스마 있었어. 네, 우리 방송이 망한 것 같은데? 정답이야. 응? 우리가 망했대.
어? 너가 지금 방송 중에서 제일 아름다운 것 같은데?
왜? 내가 방송, 방송에서 제일 감동적이고 아름다웠어. 음! 진짜? 응. 최고의 엉망진창 방송이야. 응? 음. 아무튼 지간에 이제 동영상 끝낼게요. 아니 갑자기 방송을 끝내는 건. 근데 이쯤 되면 끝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그럴 것 같긴 하다. 그러면 진짜로 끝낸다. 응. 내가 마지막. 아, 갑자기 왜 쳐서 카메라 날리는데. 알겠죠. 내가 센터 하려고 그랬어. 그, 내가 센터 해도 되지. 우리 둘이 센터해. 오키. 그럼 마지막 영상은 우리 둘이 하는 거다. 알겠어. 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부탁드려요. 제발. 아, 마지막 영상은 내가 한다고.
알겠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